S바이오메딕스를 둘러싼 세가지 핵심 호재를 집중 조명해보려고 합니다. 첫째, 파킨슨병 치료제 테드에이마이니의 미국 FDA 임상 3상 진입을 추진하며 글로벌 빅파마와의 기술 이전 LO 또는 직접 개발이라는 중대한 기로에 서있다는 점. 둘째, 황반변성 등 망막 손상 질환 치료를 위한 세포 치료제 개발 기술 특허를 일본과 러시아뿐만 아니라 미국, 유럽, 캐나다 등 다양한 국가에 출원 및 등록하며 지적 재산권을 강화하고 있다는 점. 셋째, 신약개발 외에도 미용, 의료, 시장을 공략하는 에스팜 사업을 통해 수익 다각화를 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세 가지 호재가 2025년 4분기 에스바이오메딕스의 기업 가치와 시장 포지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현재 시장 상황에서 어떻게 포지션을 잡아야 할지 데이터를 기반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독점으로 입수한 데이터와 함께 여러분이 놓치면 안될 핵심 포인트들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특히 고점에 물리신 분들이 고민이 많으셔서 연락을 주시고 계세요. 이러한 답답함을 해소해 드리고자 제가 어렵게 준비해 온 내용으로 국외 국내 글로벌 세력들에 대한 일정과 매수 매도 구간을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한 비밀 자료를 입수하였습니다. 사실 주식투자는 겉으로 보이는 차트나 기술적 분석만으로는 그 본질을 파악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결국 시장의 움직임은 세력의 의지에 따라 좌우되는 경향이 큽니다. 이는 에스바이오메딕스의 시세가 국내 시장의 작은 움직임보다는 글로벌 세력들의 자금 흐름에 훨씬 더 민감하게 반응하며 시세가 분출되는 독특한 특징을 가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제가 이전에도 세력들의 거래 매뉴얼과 포트폴리오를 공유드렸고 이를 통해 수익을 보신 분들이 많습니다. 현재 에스바이오메딕스는 다시 한번 강력한 펌핑을 준비하는 모습입니다. 제가 확인한 자료에 따르면 최소 수십 배 이상의 상승 잠재력이 있는 매우 유리한 구간입니다. 입니다.